사람들만이 생각할 수 있다.
진짜 말도 안 된다.
그렇게 말하지는 마세요.
하나, 둘, 셋.
나무와 바위 작은 새들조차 세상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기와 다른 모습 가졌다고 무시하려고 하지 말아요. 그대 마음의 문을 활짝 열면 온 세상이 아름답게 보여요. 나를 보고 우는 늑대 울음소리는 얼마나 려는 원치 않아요.
쭉쭉 올라간다.
그려져 깊은 산속 숨소리와 바람의 빛깔이 원치 않아요.
노예해가 오면 또 시작하고. 공기 좋다. 그죠?
바람의 아름다운 저 빛깔을 얼마나 크게 될지 나무를 빼면 알 수가 없죠. 서로 다른 피부색을 지녔다 해도 그것은 중요한 게 아니죠. 바람이 보여주는 빛을 볼 수 있는 바로 그런 눈이 필요한 거죠. 아름다운 빛의 세상을 함께 본다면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알아야지. 이게 있다니까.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어.
네.
밤새도록 이거 맷돌 돌려가지고 콩 갈아가 그래가 두부를 만들어.
어. 나는 갑돌이고, 나는 갑돌이 아버지고, 나는 갑돌이 동생이고, 야는 갑돌이 아버지고. <laughs> 그죠?
꿀무지래요?
대장 안에.
아, 이거 다, 이거 불에 벌겋게 달아가지고
어. 달아가지고, 여기 이제 찬물에 또 이 담가가지고, 이게 풀질해가지고 이렇게 쓱쓱 하면, 예.
어릴 때 이제 우리 6살, 5살 때 그 엄마 무릎하게 비켜가지고 엄마는 참 결산하고 그러지.
그러니까 이거를 해가지고 풀칠을 해갖고 여기 이제 쓱 감아가지고 여 밑에 불 피워놓고 솔 가지고 풀칠해가 쓱쓱 긁는 거.
어. 예. 아, 그래, 불피하다 그러더라.
그거 까디미 방맹이네, 그죠? 아, 우리 집 까디미 방맹 4개나 있대. 이거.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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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드린 아이가 다 방금.
이거 두드리는 거 있어. 맹주 같은 거 풀해가지고 다다다다다 두드리는 거. 예, 방구 먹기네, 그죠? 올림픽 할 때도 굴렁쇠 하는 것 같죠?
하다가
88 올림픽 때도 굴렁쇠 돌리는 거 나왔잖아. 왜 걔가 지금 30살인가 그렇다. 6살 때 했는 애가 굴렁쇠 돌리기 하는 건데 소가 두 마리니까 이걸 한 결이라 하거든. 한 결이.
아, 그럼 힘이 좋아가지고.
예, 예, 두 마리는 한 결이라고 하더라고. 아, 요거는 설매 타는 거네.
이거 쓰겠다 했다, 우리
그래 스테도 타는데 이거 설매. 세배
서로 안고 나.
백년해로 합시다. 네?
야는 아빠한테 매달리고 왜 울며? 저는 엄마 앞에서 왜 저래 눈물을
부부싸움 했나? 둘이. 할머니 같고 이 사람은 며느리나 딸이나.
애기 안고 있네.
아, 예, 그런 것 같네.
이거는 뭐 암조끼리가 가왔나?
이거는 뭐 하는 거지? 공기놀이 하네. 그죠? 아니다, 윷놀이다. 유판 같은데?
아, 맞네.
그죠?
맞네.
아이고.
아이고, 오늘 진짜 볼 것도 많고 재밌었다.
이거는 뭐야? 아, 담금질 하는 거네.
진짜 재밌었다, 그지?
푸죽가네, 푸죽가네.
아우, 옛날 초가가 무너지고 있다, 벌써.
아, 그런 것 같네, 그죠?
좀 보존해야 안 되나?
맞아. 그거 맞아요?
그저 동원대 그 뭐 오른쪽에 있는 것 같던데. 아닌가?
무슨 문해로.
아닌가?
잘 모르겠는데. 곤장 때리는 것 같다, 그죠? 이거는 감옥이고.
내가 엎드리게 언니 한 방 때려볼래요?
아, 저 감옥 진짜 하는 거 있어. 아니, 이건 감옥 같네. 이거, 그죠?
맞아요.
가두는데. 사또 앞에 와가지고, 양반이 무슨 힘이 있습니까? 월매 같네, 월매. 춘향이 엄마.
이건 받으세요. 이술 한 잔을 하고.
맞아, 맞아. 이거는 월매. 춘향이 엄마 같네. 그죠?
1고, 2고, 3, 4, 5, 6, 7, 8, 9, 10, 11, 12, 13.
2, 3, 4, 5, 6, 7, 8, 9, 10, 11, 12, 13. 맞네.
아, 13 맞네.
이거 복숭아 꽃피가 있네. 그죠?
원래 청도는 감,
도화, 도화. 청도 복숭도 유명하잖아요. 이거는 갑순이고 이건 갑돌이 같네.
요 감이네.
가만 보니까.
아, 맞나?
아닌가? 맞죠?
소달구지라, 그죠?
이라.
예.
멀어.
뭐 잡고
뒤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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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떠.
뒷도 한 번 더 하고 한 살이 더 하고 한 살이 더
충분히 함지로.
목을 나왔다. 함지로 가고. 이거는 뭐지?
이거는 나라가마이 나라가마이.
소구름마에 가을 추수했나 보다. 응.
추수해가 나라가마이 씻고. 이거 연내기 하나.
나라가면 싣고 가네. 아, 예측이 하나 씨름하고 이기라고 박수치고 여장사는 엿사세요. 엿사세요. 여장사잖아 이거.
옆반티 잘못하면 엎어.
예, 고등어하고 이거 게하고 사세요. 내가 사세요.
이거 영덕대게입니까?
어?
영덕대게가.
아, 뭐 떨어졌나?
이거 떨어졌네.
좀 주술까?
이거 냄새 난대. 손에 만지면.
맞아, 얘. 우리 한해 아니다. 당신도 저 있잖아. 다 그거 보면 머리 된다.
아, 언니 파란색도 참 어울린다. 나 사진 찍을 때.
오늘 날도 좋고 재미도 좋고 너무 좋죠.
예, 예. 예, 예.
맞아, 맞아.
누구하고 오느냐에 또 따라서 더 좋고.
아, 맞아. 아, 분위기도 다르고.
예, 예.
맞아.
그지? 예, 오늘이 제일 즐겁고 젊은 날이죠.
아, 맞아, 맞아. 근데 그 저 채시 직성촌인데 그것도 너무 좋아요.
아,
한옥마을.
언제 한번 갑시다.
아, 그래요, 우리.
우리 셋이 또 한번 갑시다.
아, 그래요. 난 언제든지 오케이.
날 잡아가.
응, 응, 그래요.
그래. 오늘처럼 지금.
인연이라는 강물 위에다 부부라는 배 띄워놓고 당신이라는 이름으로 같은 배를 탄 사람, 행복도 가득 꿈도 가득. 사랑.